초고층이기 때문에 비싼 거는 맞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음.
강남도 아니고 미분양이 났죠. 그 미분양이 소진되는데 10년이 걸렸습니다. 그 분양가를 회복하는데도 10년이 걸렸습니다. 그 미분양을 혹시라도 산 사람은 10년 동안 우리 은행에 넣어놔도 이자가 나오는데요. 10년 동안 분양가 원금을 회복을 못했다니까요.
이 말씀하셨듯이 지금 현재는 거래는 안 되고 매물이 좀 쌓이고 있는 상황인데 무주택자라면 지금 상황에서 뭐 급매를 잡아야 될지 아니면 전월세로 좀 더 버텨야 될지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전략이 좀 현명할까요?
아, 이게 굉장히 좀 어렵기도 하고요.
네, 네.
좀 고민되는 전략이기도 한데 모든 사람들의 상황이 다 다릅니다.
음, 음, 그쵸.
이게 막 상승기 때, 막 올라갈 때 같으면 아, 그냥 일단 사.
네. 어,
무조건 사. 아니면 막 떨어질 때 같으면 사지 마 라고 하는데 지금 보합이거든요. 그러면 이 보합을 앞서서도 제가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다. 보합 흐름이 아니면 2차 조정이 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건 다 예상이잖아요. 예측.
네.
예측이란 거는 틀릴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전제로 두는데 왜 틀리냐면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음,
미국이 금리 정책을 어떻게 펴는지.
그쵸. 예.
저도 이제 파월 의장 얘기를 듣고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서 예상을 하고 예측을 하는 건데 갑자기 인사이트가 달라졌다. 파월 의장이 말이 달라지고 뭐 미국의 상황이 달라졌다.
음, 그쵸.
또 전쟁이 생겼다. 또는 전쟁이 끝났다.
변수가 많이 생길 수 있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으면 전혀 달라지는 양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전제 조건은 일단 내가 필요하냐, 지금 필요하냐, 집을 사야 되는 상황이냐.
음, 아, 지금 필요하냐?
두 번째, 내가 자금 계획에 무리가 없느냐가 가장 기본 조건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쵸. 예.
근데 자, 2020년, 2021년에 우리 영끌 많이 했잖아요. 자기 자본 1억, 2억 가지고 한 사람은 뭐 담보대출 받고 한 사람은 전세대출 받고 신용대출 받고 부모님 도움 좀 받아서 10억, 12억짜리 아파트를 샀는데 그런 방법은 지금 적용될 수는 없습니다.
잡고, 예. 네. 음,
절대 해서도 안 됩니다.
네.
어떤 경우라도 맞지 않습니다. 왜? 여전히 리스크는 존재하고요.
음,
예상과 다르게 금리 인하가 늦어질 수도 있고 또 뭐 어떻게 합니까?
음,
내년에 금리가 올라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상황에 따라서. 경제는 항상 살아 움직이는 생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본다면 절대 그런 내 집 마련은 해서는 안 됩니다.
음, 음,
그런 분들이라면 일단 전세로 가셔서 충분히 종잣돈을 더 확보하고 시장 상황 전략을 더 세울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집을 사야 되는 분들은 이제 두 부류가 있습니다.
네. 보는 게, 음, 네.
뭐 결혼을 하거나 신혼부부거나 그렇잖아요.
아, 그쵸. 예.
아니면 갈아타기 수요가 있을 수도 있죠. 두 가지인데 예를 들어서 결혼을 앞두고 있다. 자금력이 좀 된다. 또 부모님이 도움을 줄 수도 있잖아요. 부모님이 능력이 돼서.
그쵸.
제가 아는 기자님도 얘기해 보니까 부모님이 집을 사주겠대요.
음, 음, 음. 어, 부럽네요.
결혼하기 전인데. 부럽죠? 살짝 부러웠습니다.
<laughs> 어, <laughs>
부러웠는데 꺼려하더라고요. 왜 꺼려하냐니까 부모님이 사라는 집이 마음에 안 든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시점도 자기가 생각할 때는 몇 년을 기다렸다가 사는 게 좋을 것 같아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아. 아. 그럴 수 있지. 예. 예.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사라.
어.
그래서 아니 소장님이 그때 얘기 들어보니까 보합 흐름이 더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해놓고 왜 나보고는 사라고 하냐라고 해서 제가 그랬습니다.
음. 음음음. 아. <laughs> 네.
아니 3년 후에 그 분이, 그 기자가 아버지 저 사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아버지가 돈을 준다는 보장은 없다.
네. 음. 없지. 예.
마음 바뀌기 전에 아버지 저 3년 지났는데 지금 사야 될 타이밍인 것 같아요.
예. <laughs> 어.
돈 좀 주세요.
어.
너희 형이 먼저 샀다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맞아요.
그래서 기회가 됐을 때는 저는 내 집 마련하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요.
예. 네. 네.
또 갈아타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마음이
음. 음.
나는 유리한 대로 하고 싶거든요. 그럼 내 집은 최대한 높게 팔고 싶고 사고 싶은 집은 최대한 낮게 사고 싶은데 현실적으로는 반대예요.
음. 그쵸. 예. 낮게. 예. 예. 음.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집이 있으면은요, 상급지로 가고 싶지, 보다 더 좋은 지역이나 더 좋은 아파트로 가고 싶지, 더 내려가는 경우도는 별로 없거든요.
음. 음. 그쵸. 예.
그러면 상급지 아파트가 올라갈 때 더 오를까요? 내려갈 때 잘 버틸까요? 생각해보면 그러면 그러니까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되는데 내 집은 높게 받고 상급지에 있는 아파트를 급매물로 잡고 싶다는 거는 나의 욕심이다.
예. 올라갈 때. 예. 네. 음. 욕심. 예.
현실적으로 어렵다.
음.
그렇게 본다면 반대로 가야 되는 거죠. 내 집은 같은 값이면 팔고 바로 갈아타는 게 가장 좋고요.
음.
내 집은 좀 저렴하게 팔더라도 상급지를 갈아타는 게 사실은 맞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바라본다면 내 집을 던지고 보다 좋은 집을 사겠다는 분들은 지금 사셔도 된다.
음.
왜?
어.
3년 후에 집값이 올라가면 상급지에 좀 더 비싼 아파트가 더 오르지 않겠습니까?
더 그때는 더 못 사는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더 못 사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갈아타도 된다.
예.
근데 이제 또 상황이 달라지죠.
어. 그쵸. 예.
지역이라든지 뭐 자금이나 달라지고 또 정책에 따라 달라지는데 최근에 서울에서 뭐 서남권 또 강북 개발 계획 막 발표가 되고 또 일기 신도시 뭐 재건축 얘기도 나오고 노후계획도시 특별법도 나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재건축 재개발에 대해서 많이 풀어주겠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 네. 음. 음. 네. 음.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재건축 재개발이 아니면 신규 아파트 공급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면 재건축 재개발을 사실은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정권이 바뀌더라도. 집값이 아주 급등하지 않는 한, 아주 급등하면 못 풀겠죠. 집값을 자극하니까. 근데 지금 분위기 또 앞으로 한 2, 3년간은 그렇게 급등하는 분위기까지는 안 간다고 본다면 이런 기조는 이어질 수는 있다.
네. 음.
그러면 재건축 재개발은 서울에서 새 아파트가 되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재건축 재개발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뭐 2차 하락이 와서 조정이 된다면 또 재건축 재개발 조정되는 물건을 잡는 게 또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음음. 음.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미분양을 잡으면 또 어떨까?
그쵸. 그 얘기도 궁금할 것 같아요. 예.
이것도 또 많이 요즘 미분양이 늘어나는데 야 지금 기회인가?
예. 예. 음.
라고 하는데 미분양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그 조건, 기준이 필요한데 뭐냐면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요.
음. 음. 아.
미분양의 원인이 뭐지?
음.
가 저는 첫 번째 기준입니다.
아, 그쵸. 예.
왜 미분양이 생겼어?
음.
미분양이란 건 시장의 수요자들이 1차 선택을 외면한 거잖아요.
네네.
왜 외면했을까 생각해 보면 이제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음.
하나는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았어.
음.
그렇잖아요. 지금 같은 분위기 또는 2022년 12월 같은 경우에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도 잘 안 됐잖아요.
음.
일반 분양이 실패했단 말이에요.
네. 네네.
왜 그렇게 됐을까? 올림픽파크 포레온의 문제였을까요? 시장의 문제였을까요?
시장의 문제가 컸겠죠.
그렇죠.
예, 예.
시장의 문제였죠.
어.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무슨 죄예요?
<laughs> 예.
역세권에 평지에 올림픽 공원이 있고 강동구지만 송파구 붙어있는 강동구에 12,000세대 브랜드 아파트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시장의 문제란 말이에요.
예. 조건은 다 갖췄으니까. 예. 어. 어. 네. 음.
시장의 문제란 건 무슨 의미일까요?
시장이 좋아지면 네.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음.
시장이 좋아지면 다 해결이 돼요.
음.
한마디로 시간이 해결을 해줍니다.
음.
그럼 미분양 아파트가 사서 1년, 2년 후에 입주하고 세입자 맞추고 또 2년, 4년 버티다 보면 그 시간이 다 해결을 해주겠죠.
음. 네.
우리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아파트들.
음.
강남의 뭐 래미안 퍼스티지, 반포자이 다 미분양 났잖아요.
음. 아, 그쵸. 예.
그때 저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거든요.
어. 네.
3.3제곱미터당 평당 3천만 원 일반 분양가 나왔는데
네. <laughs> 네.
강남이 미쳤어?
음.
강남이 3천만 원이야? 2008년도, 2009년도 분위기가 그랬습니다.
음.
강남이 3천이라고?
음.
간이 배밖에 나왔구나 라는 분위기였는데 저도 그때 이제 거기에 동참을 했죠.
아, 그쵸. 네.
제 후배가 놀러 왔는데 아니 래미안 퍼스티지가 뭐 3천만 원 넘었대.
음. <laughs> 어. 어.
전용 59가 25평이죠.
네.
8억인가 뭐 9억이래.
어.
막 흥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강남이 미쳤나 보네 라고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제가 미쳤더라고요.
어. <laughs>
<laughs> 그때 그 아파트를 샀어야 되는데 래미안 퍼스티지 얼마나 좋습니까?
그쵸. 예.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이 문제였던 거지 아파트의 문제는 아닙니다.
음. 음. 음.
근데 아파트가 문제인 곳들도 있어요.
네.
입지가 아주 안 좋거나 주변이 개선될 가능성이 별로 없거나 시간이 지나도 안 좋아집니다.
안 좋구나. 예. 여지가 아. 음. 음.
그런 지역들이 있거든요. 또는 가격이 지나치게 고분양가거나 주변 시세하고 비슷하면은 새 아파트가 괜찮아요.
아. 음.
우리가 분양가 상한제에 익숙해져 가지고 자꾸 분양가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해야 된다라는 자꾸 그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물가도 오르고 공사비가 오르는데 주변 시세하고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어요.
그쵸. 예. 예. 음. 음음음. 음.
더 비싼 게 정상입니다만 너무나 비싸.
음음. 음. 음. 그쵸. 너무 차이가 나면 예.
너무 차이가 나. 우리 과거에 보면 그게 몇 년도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2008년도인지 그 일산에 그 두산 위브 더 제니스라는 초고급 주상복합을 지었는데 그게 분양가가 주변 시세의 한 2배 이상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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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gasps> 2 배. 예.
물론 건축비가 많이 들어가는 초고층이기 때문에 비싼 거는 맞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예. 음. 음.
강남도 아니고 미분양이 났죠.
그쵸. 예. 음.
그 미분양이 소진되는데 10년이 걸렸습니다.
<gasps> 10 년이나요?
그 분양가를 회복하는데도 10년이 걸렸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10년 동안 그 미분양을 혹시라도 산 사람은 10년 동안 우리 은행에 넣어놔도 이자가 나오는데요.
음.
10년 동안 분양가 원금을 회복을 못했다니까요.
아.
그건 엄청난 손실이잖아요.
손실이죠. 예.
분양가 회복이 아니에요. 더 올라가야 돼.
음.
30% 올라가야 본전인데 그것도 안 됐단 말이에요.
음.
그건 아파트 자체의 그 당시에 문제였죠.
음.
그러면 미분양도 이제 그렇게 봐야 됩니다.
아.
시장의 문제인지 입지도 괜찮고 부동산 뭐 분양가도 주변 시세하고 좀 비슷하거나 뭐 살짝 높거나 비슷한데 시장의 문제라고 하면 그런 아파트들은 미분양 잡아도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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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걸 판단해야겠네요.
해야 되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 최근에 이제 사실은 건설 회사 살리기죠.
네. 음. 음.
건설 경기 회복 지원 방안이 나왔는데 그 내용을 보면 부실 사업장은 LH가 매입을 해주고 지방 미분양은 리츠, CR 리츠로 매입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CR 리츠가 뭐냐면 Corporate Restructuring이에요.
네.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기업 구조조정 리츠입니다.
음.
리츠가 뭐냐면 우리 펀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쵸. 네네.
돈 집어넣고 투자회사에서 투자를 하는데 이 CR 리츠는 미분양을 70%를 사줘야 되는 리츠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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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또 세제 혜택을 줍니다. 뭐 취득세, 종합부동산세, 뭐 배제 뭐 이런 혜택을 줍니다.
음. 음. 네네.
그러면 투자회사가 아무거나 사겠습니까? 그래도 괜찮은 미분양을 선별해서 사겠죠.
그쵸. 예. 골라서 사겠죠. 예.
그러니까 내가 직접 미분양을 지금 투자하기에는 시장의 상황이라든지 자금이라든지 언제 회복될지 모르겠고 또 약간 좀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망설여지는 부분이 있다면 저는 이런 CR 리츠가 좀 본격적으로 나온다면 리츠 투자를 관심을 좀 가져봐도 괜찮겠다.
그쵸. 예. 아. 그쪽에 네. 음.
시간이 해결해 줄 문제고요.
음.
두 번째, 내가 꼭 사야겠다. 지방 미분양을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 CR 리츠로 살 수 있는 미분양 숫자가 과거에도 3,000호 정도 됐고요.
음음. 음.
지금도 아마 3,000호 플러스 알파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음.
이거를 가지고 PF 문제, 미분양 문제가 해결되기는 어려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렇다면 정부가 뭘 할까요?
음.
후속 대책으로 저는 추가 대책이 나오리라고 봅니다.
음.
야, 리츠 가지고 안 된다면 결국에는 시장의 수요자들이 직접적으로 살 수 있는 어떤 사탕을 줘야겠죠.
네. 뭐 파격적인 대책을 예.
그렇죠. 그러면 양도세 감면이나 면제 혜택, 과거에는 5년간 양도세 면제, 미분양 주택을 사면 5년간 양도세 면제가 나왔는데 저는 나오리라고 봅니다.
어. 음. 네. 음. 음.
그렇다면 지방 미분양을 노리는 분들이라면 조금 기다렸다가 정부가 5년간 양도세 면제 나오면 들어가십시오.
음. 음.
5년 동안 발생하는 양도세 받지 않겠다는 거고요.
네.
5년 지나도 주택수에서는 빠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굉장한 혜택이기 때문에 5년간 양도세 면제 나오면 지방 미분양에 좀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엄청난 혜택이네요. 예. 음. 알겠습니다. 지금 인제 그 혹시 인제 사는 거 말고 전월세로 인제 사려는 분도 계실 텐데 전셋값이 조금 뭐 오른다는 얘기가 좀 있는데 지금 전월세 시장 전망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네.
네.
아파트와 비아파트를 좀 구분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쫙 구분을 해야 되고요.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제 싱크, 동기화가 돼서 갔는데 이제 아파트와 비아파트, 비아파트라고 한다면 오피스텔, 또 신축 빌라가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구분을 해야 되는데요.
네.
비아파트 같은 경우는 전세 시장이 아마 쉽게 반등하기는 적어도 2024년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음.
비아파트가 왜 문제가 되냐면 전세 사기, 깡통 전세가 문제가 되는데요.
음.
이 비아파트 같은 경우는 전세 가율이 높습니다.
음.
80%, 90%, 많게는 100%가 되는데 전세 가율이 높다는 얘기는 매매 가격 대비 전세 가격이 차이잖아요.
그쵸. 예.
전세 가격이 높다. 전세 가격이 무이자 대출입니다. 세입자가 집주인한테 대출해 주는 거예요. 이자를 안 받고 대신 내가 그 집에 들어가서 살게.
그쵸. 예, 예.
이게 전세거든요.
음.
무이자 대출인데 집주인 입장에서는 전세 가율이 90%면 우리가 은행 가서 돈 빌려도 LTV가 50%인데 90%를 빌린다는 얘기잖아요.
음. 음.
그럼 반대로 해서 가면
그쵸. 예.
대출해준 사람 입장에서는 대출을 많이 해준 거잖아요.
음.
은행보다 많이 해줬다고요.
많이 해준 거죠. 예.
위험해요.
음.
전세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깡통 전세 됩니다.
음. 그 역전세 문제도 생기고. 그죠.
그렇죠.
예.
그러면 우리가 전세 가격이 계속 올라가던 시절 같으면 이런 고민을 하지도 않죠.
음.
아, 전세는 올라가는데 무슨 상관이야. 집주인도 그렇죠. 야, 90%면 어때? 전세 가격도 올라가는데.
음. 음.
그런데 공식이 깨졌잖아요. 2022년에.
네.
2023년도 그렇고요. 올해도 마찬가지고. 그렇다면 자, 우리가 비아파트, 신축 빌라나 오피스텔 세입자라면 어떤 선택을 할까요?
뭐 아파트로 예, 예, 예.
아파트로 가죠. 당연하죠. 그리고 아니면 월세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 둘 중에 하나구나. 예.
비아파트는 월세 가격이 올라가고요.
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수요가 늘어나죠.
음.
신축 빌라나 아파트에 임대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아파트로 넘어온단 말이에요.
음.
아파트 전세나 월세 시장으로. 아파트는 수요가 늘어납니다. 또 집값이 요즘 좀 약간 뭐 막 급등하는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네네.
그렇다 나쁜 분위기도 아니지만 보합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수요자 입장에서는 집값 막 올라갈 때 같으면 어때요?
음.
야, 사야겠다.
음.
내 이 전세 살아서 될 문제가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 분위기라면 살 사람은 사고 뭐 임대로 거주할 사람은 임대로 거주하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전세도 괜찮고 월세도 괜찮아요.
그쵸. 예. 음. 음.
계산기 두들겨서 월세가 유리한지 전세 대출 이자가 유리한지를 계산하는데 지금은 전세가 좀 유리하긴 합니다.
음.
그러면 전세로 가겠죠. 수요는 늘어납니다. 아파트. 근데 공급은요? 아파트 공급은 신규 입주 물량은 부족하잖아요.
뭐 크게 예. 네.
건설회사들이 못하잖아요, 사업을.
음.
사업하면 미분양인데 어떻게 공격적으로 하겠습니까?
음.
자연스럽게, 물론 지방 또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서울 수도권으로 본다면 전세 공급 물량이 줄어든다는 얘기죠. 전세 가격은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2024년 시장만 본다면 예외적으로 강동구가 입주 물량이 좀 많아요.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12,000세대, 올림픽파크 포레온 아니더라도 굵직굵직한 입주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2024년, 2025년 상반기까지는 서울의 강동구는 전세가 약세입니다. 그러면 저렴한 전세로 가고 싶으면 서울의 강동구에 눈을 좀 돌려도 좋을 것 같고요.
그쵸. 예.
계약갱신 청구하면 4년은 살 수가 있으니까요.
음.
그러면 여기서 팁 하나 더 드리면 우리 실거주 의무가 3년 유예됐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걸 잘 봐야 됩니다. 계약서 쓸 때 집주인이 실거주 의무가 있는지 또는 거주 계획이 있는지를 물어보셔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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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거주 의무 대상이 되는 분들은 2년 살고 집주인이 들어와서 살아야 돼요.
네. 그쵸.
3년밖에 유예를 안 해줬기 때문에.
예예예.
그러면 계약갱신 청구가 거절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음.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는 4년 사는 게 좋으니까 세입자 입장에서는.
네네네.
그럼 계약갱신 청구 집주인이 꼭 해야 되는 집주인이 상황인지는 미리 확인을 하고 특약사항에 명시를 해두면 최근에 대법원 판례가 나왔거든요.
음. 음.
집주인이 그냥 거절은 못해.
음.
진정성, 내가 꼭 입주해야 된다는 걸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특약사항의 내용의 근거가 되는 거죠.
음. 네.
야, 계약서 쓸 때 너가 입주 계획 없다고 했는데 왜 갑자기 너 입주하는 거야?
음. 음. 아, 그런 것도 보는구나.
진정성이 없네라고 또 반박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특약사항에 적고 체크를 하고 전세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올해 또 청약에 도전하려는 분이 있다면 이분들은 어떻게 좀 하는 게 좋을까요?
<laughs> 네네. 청약 내 집 마련하기 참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네. 네.
여전히 유효하고요.
음.
분양가는 또 계속 올라갑니다.
음.
공사비 계속 급등하는데 이게 물론 좀 안정될 때가 됐는데도 지금도 사실은 또 계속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분양가가 좀 부담되긴 하는데요.
그쵸. 예, 예. 음. 네. 음.
또 반대로 해석하면 택지지구나 강남 3구, 용산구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돼요.
음. 적용되니까. 예.
강제로 분양가를 눌러버립니다.
음.
그러면 시행사나 뭐 조합이나 또 시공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하죠.
음.
우리가 더 받을 수가 있는데 30억을 받을 수 있는 아파트를 24억에 분양을 해야 되니까 반대로 해석하면 청약자들은 좋은 기회가 됩니다.
아. 네.
그래서 물론 절대 금액이 높아요.
기회가 되죠. 예. 음.
이게 저렴하게 나와도 금액은 비쌉니다. 그래도 그 자금을 동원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분들이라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강남 3구, 용산구 청약 물량 반드시 눈여겨봐야 되고요. 우리가 또 무순위, 줍줍, 뭐 계약 취소 이런 게 한 번씩 툭툭 튀어나오거든요.
네네네.
물론 물량은 작습니다. 뭐 한 세대, 세 세대밖에 안 나오는데 그게 3년 전에 분양 가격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로또는 물론 안 되겠으나 로또 산다 생각하고 저도 DH 퍼스트 아이파크 101만 명 중에 한 명이 전데 <laughs> 뭐 안 되더라고요.
음. 음. <laughs> 아, 그러시구나.
역시는 안 되는데 그런 거 하셔도 좋겠고 또 지역으로 본다면 서울은 또 입주 물량이 부족하고 또 강세 지역이기 때문에 서울의 또 청약 물량들은 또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음. 음.